묻혔다, 묻혔어. 결국 제일 마지막에는 얘네 잡는 게 목표겠네. 4챕터에 저기 와이프 죽이고, 5챕터에서 저 거인들 딱 죽이고, 6챕터에서 저 거인들 죽여서 빡친 보스 죽이고 딱 끝. 깔끔하다. 이렇게네, 딱 봐도. 일단 저 소용돌이로 가겠지?
なんて光景だ。
なんだかわからんが、クソったれなものがそびえ立ってるのはわかるぜ。おい、ビビってる場合じゃねえぞ。
ああ、行こう。
가자. 그래, 가자. 아, 왜 이렇게 오랜만에 하는 거 같냐 또. 아, 2, 2. 소리 크기, 소리 크기. 지금 소리 크기 막 안 나빠? 괜찮아? 아, 그래, 그 하나무라 때문에 그래. 하나무라. 목소리랑 게임 크기랑 따로따로 해서.
儀式は進んでいるようだな。だが手に入れた木札の力で鳥居の場所がわかるようになった はずだ。
내가 가진 목걸이 힘을 사용하면, 아, 오케이.
先に進 んでくれ。それと KK、エリカのことありがとう。
気にするな。汚れ仕事は慣れてる。
<clears throat> 자막?
本当なら手遅れ になる前に心を 決めておくべき だったんだ。
근데 이거 자막 크기 조절하는 게 있나? 자막 크기 조절하는 게 없었던 것 같은데.
まだですよ。まだ終わってません。今は僕たちが新しいチームです。
アキトの言う通りだ。
<laughs> 그게 좀 깐지나는 말하겠다.
本番はこれからだ。だろ？
ああ、ありがとう。
아, 괜찮아, 괜찮아. 뭐 해석하고 싶으면 알아서 일본어 공부하겠지.
좀 아래로 내리고 추가로 새로 드러난 도리를 또 찾아야 되네.
よし、行くぜ、相棒。
うん。
나보고 파트너래, 미친. 응? 낯간지러워. <clears throat>
お前がいて助かったよ。
何が？
지장보살.
お前みたいに素直な奴は仲間の中にはいなかったからな。
네이스.
言いたいことはなんとなくわかるよ。
위로 가고 싶은데? 오케이. 위로 가는 게 훨씬 빠른 것 같아. 날아가 그냥. Shit. 아. Shit. 뭐야 저거 미친. 아이. 아, 오랜만에 해서 그런 거임.
他にもいる。探さなきゃ。
아. 아. 이제 네 발 쏨. 아, 이제 네 발 쏜다니까. 아, 이제 깔끔해, 깔끔해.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저기. 근데 이거 또 도리 같은 데 가면 이런 애들 다 있단 말임. 몇 마리를 잡아야 되는 거야? 미치겠다. 와. 이거 봐, 이렇게 애들 다 있다고. 와. 오늘 자 4챕터까진 본다. 아, 능력 다시 받았지. 능력 그거 받은 지 꽤 됐지. 능력 받은 지, 아, 3챕터에서 능력을 뺏겼었나?
오케이. 그리고 여제 능력 없으면 개찐따임. 아키토. 아키다 똥 된다임. 아키똥임, 아키똥. 우리 아키똥. 오케이. 암표거래. KK가 실종된 한 무리의 야구팬에 관해 쓴 보고서. 아니, KK는 대체 뭘 하고 댕기길래 이렇게 다 <laughs>
これは俺が調べ た事件につ いて書かれ何こ の神社を浄化するぞ。
수사노트까지 있음. 칼. 은신목주?
これで霧は晴れた。
次 に
은신목주는 뭐야? 오케이. 하나 정화했고. 그 다음은 일단 가능한 것부터 다 해야겠다. 가까이 있는 것들부터 차근차근 그냥 다 하는 걸로. 여기 가면 또 애들 있겠지? 있네.
いいぞいいぞ。
아니, 이거 4번 돼가지고 저 그 여자 귀신 애들은 두 발이면 잡을 수 있어. 저렇게. 일단 두 마리. 아, 이거 돌이 정화할 때마다 얘네들만 나왔으면 좋겠네, 이거.
どんどん行こうぜ。
얘네들은 약해가지고 좋은데. 칼. 이건 뭐야? 번역목주? 어, 깜짝이야, 씨. 세상에서 가장 비싼 스시를 먹게 해주세요. <laughs> 한번 해보고 싶네. 지장보살 동상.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세상에서 가장 비싼 스시를 먹게 해주세요. 그래, 미친.
困った時の神頼みだ。
아, 이건가 보네. 아, 귀찮은데, 저기까지 가기가. 저기까지 가기 너무, 너무 귀찮은데?
で もご利益あった よ。
나중에, 나중에. 아, 나중에 하자, 진짜 저거. 지금 저거 할 시간이 없다. 아, 해보라고? <laughs> 세상에서 가장 비싼 스시 먹게 해주세요? 오케이. 이따가 해볼게. 다 한 번 더 나오면 그때 해봐야겠다. 아, 좀 궁금하긴 하거든? 아, 뭐야, 미친, 뭐야, 뭐야. 으.
이거 깨고. 아, 이제 애들 잡는 요령도 좀 알았다고. 이 뚱뚱이랑 뚱뚱이 포함해서 이제 애들 좀 잡는 방법.
自分が慈悲深く思えてくるぜ。
아, 그럼. 아, 겜짜랄이잖아, 겜짜랄. 왜 옹아? 오, 네이스. 저기 어떻게 올라감? 뭐야, 저기 어떻게 올라가? 아, 저기 다리 있네. <clears throat> 아, 쉣! 아, 나 얘 진짜 개싫은데? 얘 쫓아오는 거 진짜 개극혐이야. 생긴 거 보셈. 생긴 거부터 개극혐인데, 이거. 와. 어, 이거 봐, 이거. 얘 떨어지면 이때부터 진짜 개 쫓아온단 말임. 와, 진짜 개극혐. 진짜 미친. 미친, 미친, 미친. 으! 진짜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거. 와, 미친. 응, 꺼져. 으, 개싫어.
こんなものかな。
그럼. <clears throat> 뭐, 저 위에 있네, 도리가? 어떻게 올라가?
どこかに上に行く方法があるはずだ。周囲を調べてみろ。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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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네.
邪魔するなよ。
뭐야, 이거 아님? 오케이. 버려, 버려, 버려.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뭐야, 뭐야.
이제 얘도 한 방이면 된다고 다. 일단 쟤는 뭐 또 어디로 올라가야 돼? 여긴가 보네. Nice level up. 뭐 하나 더 있어? 어디 있는 거야? 컨트롤하는 거? 아, 뭐 그렇게 어려운 거 같진 않은데? 칼. 아니 이게 컨트롤? 영양 목주는 또 뭐야? 컨트롤이 플레이스테이션으로 하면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플스가 아니어가지고. 이게 뭐였지? 소모품으로 회복되는 HP의 양이 1.25배 증가한다.
の巨人がと
저거부터 가야 되네. 아, 확실히 위로 당기는 게 빠르다 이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뭐야? 빠세. 칼. 물의 목주다 이거. 그 다음 어디야? 저기네. 저 위로 가능? 가능? 의리 먹고. 아, 뭐야? 왜 못 올라가 이거. 오케이. <laughs> 칼. 이거 무슨 목주냐? 부정 목주.
近づいてる。
크게 필요 없을 것 같고.
こうやっ て行くしか ないね。
이게 뭐야? 아, 원래 여기로 올라와야 됐었던 거야? 다음은 오케이. 타치 성소?
なんだ、 何 が起こってるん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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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あの巨人だ。くそ、まるで嵐だな。ついでに敵まで出てきやがったぜ。
으! 뭐야 뭐야. 이중겹차기 미친.
어! 아, 근데 막 몹들 나오면 진짜 다 얘네만 나왔으면 좋겠다. 아, 이런 애들 잡기 힘들어. 지금 애들은 좀 쉬운 것 같은데 아직은? 얘 우산부터 깨고 그 다음에 불로 한 번에 빠세. 깔끔하지. 어려우네? 살짝 저 그 우산 쓰고 있는 애랑 쟤. 오, 나왔어, 나왔어. 빨간 마스크. 오, 미친, 미친. 아니, 어렵다기보다는 좀 개극혐이야. 생긴 게. 쫓아오는 거. 얘 막 쫓아올 때 개소름 돋아. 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응, 안 돼. 아!
先の動きを見ろ。
한 대 맞았는데 무슨 반피가 나가. 그만, 그만. 네이스. 으, 생긴 거 봐. 걔 극혐이네.
断った。出てくるなら出てくるって教えておいてほしい気分だ。
와, 돌이 개 크네. 거인 한 마리 잡은 건가, 이러면?
あれは迂闊に近づける代物じゃねえ。あの世の霧が集まってできてる。このまま突っ込んだところで魂 が引き離されるだけだ。
영혼이 증발해버릴 거라는데? <laughs> 아이씨. 아. 그럼 KK 능력 못 쓰는 거 자각해버렸죠?
じゃあどうすればいいんだよ。
簡単だ。思いっきり突っ込むんだよ。案内する。行くぞ。
익수! Good. KK가 이끄는 대로 따르기, 뭐야. 칼. 영양목주. 거인의 전설. 아주 먼 옛날.
込むって。
이거 뭐야, 이거 진격의 거인 아님? 이거 뭐야, 진격의 거인인데? 거인들이 움직이면 폭풍이 불었고 지나간 자리에는 커다란 산들이 솟아올랐고 발자국에 따라 거대한 협곡이 생겨났다. 다이다라 부치라고 한다고?
前に凛子たちが霧を突破する方法を考えていた。それにかけてみるんだよ。
나왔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뭐야? 그거 없는데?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스시를 먹게 해주세요가 없어졌어. 아, 이거 위로 날아서 가고 싶은데. 그래야 빠른데. <clears throat> 아, 여기 안 되네. <laughs> 아씨. 어디야? 이쪽에도 가는 길이 하나 있었나? 와, 너무 먼데? 아씨, 가는 길이 너무 먼데? 벌써 40분 지났고. <clears throat> 아무것도 안 했는데 40분 지났고. 뭐 지나온 거 아니야? 아, 저기 있네. <clears throat> 아, 미쳤어 지금. 큰일 났어. 아, 제발. 아, 저기도 있어. 아, 제발, 제발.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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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잠깐만. 스토리 얼마나 깼는지 알 수 있냐고? 알 수 있나? 딱히 막 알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뭐야 이것도. 아, 뭐 이렇게 자꾸 미션이 많이 나와.
もしかして増えてる？
ああ、バレた。悪いニュースだから黙っておこうと思ったんだけどな。
뭐야, 얘는 왜 나 때려?
負ける 気がしないよ。
미친 거 아니야? 갑자기?
気をつけろよ。
오, 빨라졌어. 미쳤네. 들어가시고.
見つかったぞ。
いい手際だ。
오케이, 오케이. 이따 보자고. 아, 제발.
いい感じだ。
들어가시고. 어? 아니구나. 지잘보상 동상인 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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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제발. 어우, 뭐가 이렇게 많아. <laughs> 큰일 났네. 제발. 와, 애들 왜 이렇게 데미지 개센데? 이런. 빠세. 빠세. 아, 나 진짜 좀 컨트롤 많이 좋아진 듯. 아우, 총알 몇 개를 쓰게 하는 거야. 어디야? 아, 귀신 전승 많이 했네, 나 또. 4만 개나 했어? 아, 위에야? 뭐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아, 여기? 아닌데? 아, 여기 있다. 돌이 하나 있다. 칼. 여기로 올라가는 거겠지?
뭐야? 아, 쉣. 이거는 한 거고. 아, 뭐야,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저기. 여긴가? 여긴가 보다. 아, 여기네. 여기 맞네. 어, 쉣, 깜짝이야. 으! 미친 거 아니야? 하지 마라. 아, 개짓거리 하지 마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어, 미친, 미친. 와, 진짜 미쳤네, 그냥. 아, 꼈어. 아, 오케이. 아, 씨. 개소름 돋네. 칼. 이거 뭐야? 이거 왜 아직도 이래? 아, 쟤 때문에? 아, 돌이 정화가 여기 개 많구나. 아.
目が覚めたよ。
얘 다 잡아야 되네. 뭐야 저거. 와, 씨. 공격 패턴도 늘어나네. 미치겠네. 어, 아! 아! 아, 올라가는 길이 여기구나. 마지막이다 이거. 그렇지. 아우, 이빨 봐 그냥. 생긴 거 진짜 개극혐이네. 토할 것 같네. 아, 쟤 또 있어. 아, 쟤 또 있어. 미친. 아, 미치겠네.
이거 불로 한번 해보자. 빠세. 과연? 일단 세대 받고. 야, 너도 이제 불로 죽여야겠다. 나 괜히 멍청하게 이거 바람으로 했네, 이거. 이거 하면 되나?
これで終わりかな。
끝이었으면 좋겠다, 야. 씨. 탈. 아, 갇히네. 나이스. 드디어 한 발자국 더 간다.